따뜻함이라는 제목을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야, 무슨 이렇게 더운 여름에 무슨 온돌방 <laughs> 따뜻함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따뜻함에 대한 메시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인 김소연은 마음 사전에서 차에 대해 참 예쁘게도 비유한 적이 있다. 달리는 자동차 말고요. 마시는 차요. 차에 대해서 예쁘게 비유한 적이 있는데요. 밥은 사람의 육체에 주는 음식이라면, 네, 바로 차는 사람의 마음에게 주는 음식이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차는 사람의 어디에요? 마음. 우리의 마음에 주는 음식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밥보다 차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어디 가요? 마음이 발달한 사람이다. 마음이 발달한 사람, 밥 한 그릇이 육체에 에너지를 준다면 차 한 잔은 우리의 마음에 에너지를 준다. 정말 저는 동의가 됐습니다. 차 한 잔은 우리 마음에 에너지를 준다. 오늘 이 새벽 아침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열어가시면 어떨까요? 그림을 좋아하고 그림 보기를 사랑하는 사람 역시 마음이 발달한 사람이다. 그림에서 위로를 찾고 그림을 보면서 사색에 잠기며 바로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어디로요? 마음으로 설명되는 순간들이 있다. 동의되십니까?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무언가 설명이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특별히 한국인들의 어떤 정서 가운데 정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초코파이 광고에 뭐 옛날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마음으로. 예, 마음으로 설명되는 그 어떤 우리 순간들이 있단 말이죠. 말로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마음으로요. 차에 따뜻한 온도가 존재한다면, 예, 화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그 그림에도 온기가 존재한다. 마치 모지스 할머니의 그림들을 볼 때에 정말 이 따뜻한 온도, 온기가 느껴지는 것만 같습니다. 자, 볼까요? 예, 책 한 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책과 똑같은 화면 비춰지고 있는 언어의 온도라는 책입니다. 이기주 작가님의 책인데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정말 따뜻한 책입니다. 야, 자꾸 왜 한여름에 따뜻한 <laughs> 얘기를 하냐. 이열치열. 네, 언어의 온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책은 요 책인데, 요것도 같은 책입니다. 요거는 130만 부 기념 에디션. 130만 부나 팔렸네요. 아니요, 더 팔렸습니다. 170만 부 에디션, 언어의 온도 똑같은 내용이지만, 예, 이렇게 좀 다르게 나왔습니다. 한 200만 부 팔렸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왜 인기가 많을까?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이 언어의 따뜻함에 대해서 메시지를 나누고 있는데요. 때론 단출한 문장 한 줄이 상처를 보듬고 삶의 무엇? 이 허기를 달래기도 한다. 이런 표현들이 너무나 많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글이 제일 좋아요. 글은 여백 위에만 남겨지는 게 아니다. 어디요? 머리와 우리 가슴에도 글은 새겨진다. 글은 종이 위에만 남겨지는 게 아니라 어디요? 우리의 머릿속과 우리 가슴에도 새겨지고 남겨진다라는 이 메시지, 너무나 좋은 메시지들이 많습니다. 말과 글에는 나름의 온도가 있다. 언어의 온도.
일독 권해드립니다. 이 책에 70페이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거는 화면으로 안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70페이지에 위로에 대해서 메시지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위로는 헤아림이라는 땅 위에 피는 꽃이다. 다시 한번요. 위로는 어디요? 헤아림이라는 땅 위에 피는 꽃이다. 상대에 대한 앎이 빠져있는 위로는 되레 더 큰 상처를 주기도 한다. 상대의 감정을 찬찬히 느낀 다음 슬픔을 달래줄 따뜻한 말을 조금 느린 박자로 꺼내도 늦지 않을 거라고 본다. 다시 한번요. 위로는 헤아림이라는 땅 위에 피는 꽃이다. 상대에 대한 앎을 배제한 채에 뭔가 내가 내 지식, 내 경험으로 위로한답시고 던지는 그 말이 오히려 되레 상처가 되기도 한다라는, 이 글이 정말로 이게 진짜 막 제 안에서 막 살아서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것만 같아요. 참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너무 좋은 글들이 언어의 온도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모지스 할머니의 그림은 단 한 부분도 놓치는 곳 없이 캠퍼스 구석구석에 온돌방을 깔아놓은 듯 따뜻합니다. 온돌방을 깔아놓은 듯 따뜻한 그림들이라는 것이죠. 누룽지 차처럼 고소한 차 맛이 나는 그림이다. 정말 정겹고 따뜻하고 훈훈한 그런 그림들, 모지스 할머니의 그림들 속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차가운 겨울 배경의 그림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서 굉장히 따뜻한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쳐 심장이 부르는 일을 행하는 사람, 다시요. 자신의 인생을 던져서 내 삶을 던져가지고 심장이 부르는 일을 행하는 사람, 마음이 정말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시키는 그 일을 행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모두가 인생을 정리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했던 75세. 정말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75세면은 진짜 인생을 좀 마감하고 정리해야 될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모지스 할머니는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세상을 떠나는 101살까지 무려 1600여 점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모지스 할머니요. 자신의 인생을 던져서 심장이 부르는 일을 행했던 모지스 할머니요. 삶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따뜻하게 담아냈습니다. 삶을 던져가지고 심장이 부르는 일을 행했는데 그것이 모지스 할머니에게는요, 따뜻하게 그림을 그렸던 것이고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떠한 것들을 이 세상에 여러분 공헌하시겠습니까? 세상에 보여주시겠습니까? 오늘 그것들 우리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내 인생을 돌이켜보면 모지스 할머니가 101살을 사시면서 삶을 돌아볼 때 이렇게 삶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을 돌이켜보면은 마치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내 101살까지의 삶은 마치 하루였는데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 미쳐버리겠다. 이런 거죠. 나는 삶의 역경을 만날 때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삶의 역경, 삶의 힘겨움, 삶의 고난을 만날 때마다 모지스 할머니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방법이 뭐예요? 바로 그림으로써 과거에 행복했던 추억들을 떠올려 보면서 또 그 그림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삶의 도전과 희망을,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그 작품을 남겼던 것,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던 삶이죠. 삶을 던져가지고 그렇게 해냈던 것이죠. 삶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에요. 언제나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한번 이렇게 마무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그 이름 앞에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하면서 오늘 이 메시지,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우리 마이크 한번 켜주시고요. 함께 한번 외쳐보면서 리더 스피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이크 한번 열어주시고 같이 소리 이렇게 내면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부르고 하는 건데요. 두 손을 가슴에 얹으시거나 이렇게 하시거나 껴안아 주시거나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사랑하는 누구야,
영화야, 잘해왔고,
는 천금아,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하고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할 거야.
잘할 거야.
잘할 거야.
네, 선배님들 잘해오셨고요. 잘하고 계시고요. 잘 하실 겁니다. 오늘 온돌방을 깔아놓은 듯 따뜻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잠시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책 언어의 온도도 한번 일독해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따뜻하게, 덥지만 무덥지만 따뜻하게 한번 살아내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